CCTV나 블랙박스 이런 데서, 기타의 뭐 현관문 비디오 이런 데서도 실시간으로 좌표 방식으로 전세기를 수백조 분의 1, 수천조 분의 1 가로 세로로 쪼개서 1cm 단위로도 가능하고요. 0.5cm 단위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로 좌표와 숫자로 표시하고 하늘 위, 땅 밑, 바닷속, 우주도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가로 세로로 쪼개서 좌표와 숫자로 표시합니다. 이 방식은 반도체의 어떤 CPU, GPU, 또 마더보드, 그래픽보드, 하드디스크 또는 뭐 기타의 모든 반도체 안에서 신호 입출력 방식으로 좌표 방식으로 들어가고 저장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컴퓨터의 고장 이상도 좌표 방식으로 정확히 발열 지점을 찾아내 고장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뭐 앞으로 이렇게 무인 차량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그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차량, 전기차 모든 차량도 좌표 방식의 내비게이션, 좌표 방식의 매치도를 달 것이다. 뭐 상하수도라든지 이런 YTN에서 하시더라고요. 좌표 방식을. 진짜 <laughs> 어이가 없어요. 네. 좌표 상하수도라든지 이동통신 업체 또는 어떤 위성통신, 그러니까 어떤 이동통신에서도 좌표 방식으로 전파를 쏠 거예요. 동서남북 어디 지점에 정확히 쏴야 됩니다. 전파의 성공률이 높겠죠. 상대방이 서쪽으로 가고 있는데 동쪽에다 쏘는 바보는 없을 거예요. 정확한 지점을 찾아서 쏠 수 있다면 전파의 성공률이 되게 높다. 그래서 이 방식으로 이제 좌표 방식으로 다 쏘게 될 것이다 하는 거죠. 어쨌든 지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 일반적으로 제가 그 편의점에서 어떤 손님 카운팅을 이것이 위에서 사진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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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요. 손님 카운팅을 그 물건 목록까지 해서 손님이 몇 명 들어왔는지 편의점 같은 데서도 되고 대형마트 같은 데서도 됩니다. 식당 같은 데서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정확히 증거 영상으로 남기는 것. 몇 명 들어왔고 그것이 계산과 알바생이 이제 계산을 찍었을 때 계산과 일치해야 되는 거예요. 목록과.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하시는 것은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대형마트 데서도 되고 일반 식당 같은 데서는 이렇게 미리 손님에게 계산서를 갖다 주고 계산서를 크게 써야 되겠죠. 이게 CCTV가 위에서 찍을 거니까 계산대 위에서 그걸 제시하면 계산서를 먼저 갖다 주기 전에 이 CCTV에게 보여줘야 되는 의무가 있고요. 계산서를 갖다가 그렇죠. 계산 거기서 이제 발급을 해야 되겠죠. 발급하는 장면도 다 찍습니다. 찍고 손님이 그 계산서를 내밀고 카드나 현금으로 결제하던 그 장면도 찍어요. 그래서 몇 명이 들어왔고 이렇게 계산서가 얼마가 들어갔는지 그 부분을 카운팅을 하는 것입니다. 이 기술 구조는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또는 금고 같은 것도 5만원, 만원, 뭐 이렇게 1,000원. 외국에는 또 각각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동 개수가 돼가서 넣으면은 거기에다 자동 개수가 금액을 표시되고, 그래서 나에게 인터넷을 통해서 와이파이를 통해서 하시든지 주인의 스마트폰에 자동 이렇게 통보가 오는 겁니다. 이 사진을 찍는 기능은 제가 블랙박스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블랙박스에서 내가 아파트 10층에 있는데 지하 주차장에 갖다 놨더니 이것을 누가 건드렸다. 그래서 이게 그 블랙박스가 감지하고 이상형동을 감지하고 차에 이제 타치를 했대 그런지, 그래서 그것을 주인에게 경고등을 알리고 사진과 동영상을, 짧은 동영상이겠죠. 예, 찍어서 보냅니다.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서 그것을 보고 그 부분을 신고를 한다든지 이게 가능하도록 블랙박스든 CCTV든 현관문 비디오든, 앞으로 현관문 비디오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현관 비디오도 인터넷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 자체 전파 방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블랙박스하고 어떤 무선 CCTV하고 이런 것들은, 특히 블랙박스 이런 건 일정 거리 안에서 서로 파형이 틀 여러 개의 전파 묶음으로 사용하고, 블랙박스를 가동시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는 비밀번호 방식, 그 다음에 암호화 방식, 그 다음에 블랙박스 번호 이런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서로 이렇게 맞아야지 블랙박스를 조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스피커로 얘기를 해주면 거기서 딱 거기서 경고를 할 수 있도록, 여기서 얘기를 하면 거기서 스피커가 있어가지고 블랙박스인데 스피커가 있는, 마이크 스피커가 있는 블랙박스를 가지시면 차량 뭐 경찰차처럼 아 이러면 앞에서 할 수 있도록 그런 기능을 가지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또는 블랙박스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모든 차량에서 이것을 탑재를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빵빵거려 갖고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이것도 이제 제 기술 구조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CCTV, 그다음에 블랙박스, 현관문 비디오 뭐 이런 등등에서 자동으로 사진을 찍어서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와이파이를 통해서 하시든지 자체 전파 방식, 서로 파형이 된 여러 개 전파 묶음으로 전송을 하든지 사진과 동영상을 일정 부분 자신의 휴대폰, 관리하는 사람의 휴대폰에 보낼 수 있는 이런 기술 구조를 가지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로는 그런 기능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CCTV도 실시간 감시 라고 보내지기는 하는데 자동 이상 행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찍어주는 이런 것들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령 CCTV에 사람이 출연하면 무조건 나한테 보내도록 명령어가 있을 수 있고요. 문을 따는 장면, 이런 특수한 장면에서 보내주는 이렇게 설정을 하셔야죠. 그렇게. 제가 볼 때 공공 CCTV에서도 아니 이게 그 모니터 요원이 어떻게 다 보냐, 사람이 이렇게. 그래서 화장실 갈 때도 있고 그런데 못 보죠. 그러니까 24시간 눈 떨어 다 이렇게 그러죠. 저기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공공 CCTV에서는 어디든 좌표 방식으로 이제 숫자를 모든 CCTV도 들어가고요. 좌표와 숫자로. 그래서 모든 사람 같은 것도 가로 세로로 이렇게 높이, 사람의 높이, 가로 이렇게 해가지고 면적, 표준까지도, 체중까지도 정확히 분별해낼 수 있고 특징을 분별해낼 수 있습니다. 사람 숫자도 카운팅 할 수 있고요. CCTV가 자동 카운팅 됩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대 몇 명이 이렇게 출입을 했는지 이런 부분도 정확히 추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시는데 그 중에서 어떻게 다 모니터원이 다 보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특정 싸움이 일어난다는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싸움이 일어나는 장면 이런 것들을 촬영을 해서 그 부분에 경고를 이렇게 모니터에 경고를 뜨는 거예요. 비상벨처럼. 그러면 그 부분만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laughs> 말씀드릴 때 공공 CCTV에서 그걸 하시더라고. 우리나라 공공 CCTV 들어가는 데서 진짜 업체가 만들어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제 기술인데 뭐 그거 너무 좀 너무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 기술이 YTN 가득해요 지금. 플라스틱 창문도 그렇고 얘기를 했더니 곧바로 나오더라고요. <laughs> 진짜 그래도 되는 거예요. 지적재산권 법도 있는데 공무원이 이제 불법을 지시하면 기술을 어떻게 도둑질을 지시한 범법행위라는 것을 다시 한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공무원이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네. 어쨌든 CCTV가 편의점이 됐든 어딘 우리 집안에 들어왔든 좀 사람이 출연하면 여기서 카운팅 기능을 갖거나 아니면 이것을 찍어 가지고 나한테 보내거나 문을 갖다 열려는 시도 그러면 찍어 가지고 나한테 딱 보내주는 이런 동영상을, 그래서 증거영상으로 경찰에 신고할 수 있거나 경고해주는 그런 블랙박스도 그렇게 할 수 있고 CCTV도 할 수 있고 현관문 비디오도 그렇게 할 수, 인터넷 연결해 갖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을 사진이나 동영상 찍어서 나한테 보내주시는 경우 나한테 스마트폰으로 보내줘서 경찰에 신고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도 전 세계 큰 기술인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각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도 이런 CCTV가 위에서 계산대 위에서 지켜보고 있으면 손님을 계산하는 숫자를 그 다음에 뭐 계산하는 사람의 숫자를 카운팅하고 몇 시에 몇 시에 누가 결제했고 그 물건 목록도 찰칵찰칵 사진으로 찍어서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찍어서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는 그 컴퓨터에 자동 저장되게 하든지 주인의 특정 이상 때는 그 주인에게 이제 앞으로 자동 계산까지도 발전하겠죠. 자동으로 계산해서 그러면 이거 계산원이 이렇게 정확히 그 시간에 이렇게 목록과 틀린 계산이 나오게 되거나 이러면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주인은 이제 그걸 보고 몇 시에 어떤 손님이 무엇은 목록을 샀는데 딱 보니까 계산이 조금 이상하다. 일일이 살펴볼 때도 있잖아요. 이 계산을 의심해서. 그럴 때 덜미가 잡히는 거죠. 뭐 대형마트 같은 데서도 이 기술을 쓸 수 있고요. 대형마트 손님 하나 들어 계산할 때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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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어 놔서 증거 영상으로 남겨놓는다는 거죠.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이런 CCTV 기능을 가지시면 어렵지는 않아요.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이런 CCTV 기능을 가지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 블랙박스 현관문 비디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식당에서도 가능하다 그랬죠? 식당에서 계산대 위에서 계산서를 먼저 손님에게 발급을 해주고요. 계산서를 손님이 이것을 제시를 하면 이것을 손님이 제시를 하면 그거를 뭡니까? 손님이 이제 제시를 하면 거기다 계산서를 이렇게 찍어야 돼. 좀 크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계산서를 찍고 계산서를까지 같이 찍어서 자동으로 손님과 더불어 그 시각대에 이것이 계산이 정확히 CCTV에 기록이 되도록 뭐 저장을 따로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증거 영상이 되는 거죠. 그런 것도 이제 제 기술 구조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주방에 있는 CCTV는 그러죠. 그거 어떤 주문을 넣을 때 몇 번 그 어떤 케이블, 몇 번 테이블에 뭐 주문 왔다라는 건, 뭐 주문 왔다라는 것을 저기 이렇게 다 정해놓은 방식에 따라서 적어가지고 글씨 크게 해서 딱 제출을 하고 CCTV가 그 CCTV 앞에서 그걸 찍어야만 하도록 의무적으로. 그래서 그 시각대 어디 어떤 주문이 있었는데 그 계산 테이블, 그래서 계산대하고 이 테이블에서 이렇게 그 주방에 주문 넣은 거 이거하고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게끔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이제 사진으로 동영상으로 다 찍어 놓죠. 이렇게 사진 동영상으로 자동 이렇게 찍어 놓는 구조의 CCTV, 어떤 현관문 비디오 아니면 이렇게 블랙박스, 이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전 세계적으로 큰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